일요일 기준 천안 지역 신규 확진자가 10주 만에 300명을 넘어섰습니다. 확진자가 두 배씩 늘어나는 더블링 현상이 주말에도 계속됐습니다. 송용완 기자의 보도입니다.
일요일인 17일 자정까지 집계된 신규 확진자는 334명입니다. 2주일 전 87명, 일주일 전 183명에 이어 주말에도 더블링 현상이 계속됐습니다. 토요일인 16일에도 일주일 전 226명에서 533명으로 2배 이상 늘었습니다. 천안에서 일요일 신규 확진자가 300명을 넘어선 건 지난 5월 8일 이후 10주 만입니다. 누적 확진자는 25만 2,416명, 사망자는 351명입니다. 이런 가운데 방역당국은 18일부터 4차 예방접종 대상을 50대 이상 전체와 18살 이상 기저질환자, 장애인 노숙인 시설 입소자 등으로 확대하고 사전 예약을 받습니다. 코로나19 예방접종 사전예약시스템 홈페이지나 전화 1339번으로 예약하면 다음 달 1일부터 접종이 진행됩니다. 다만 잔여 백신을 예약하면 당일 접종도 가능합니다. B tv news 송용완입니다.